자, 지금 시장이 너무 좋고 종목들이 백 개가 넘어갈 만큼 추세가 예쁜 종목들이 너무 많아서 영상이 길어지게 되어서 이 편으로 나누게 되었는데 이 편 영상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그전 영상에서는 신규주 명신산업 위까지 분석하고 이어서 말씀드리기 전에 어, 지금 중요한 것은 신규주들의 단체 상승 분위기가 좀 풀렸으면 좋겠습니다. 뭐 단체로 끝까지 올라간다면 좋겠지만 지금 심각하게 많이 오른 종목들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이 한 번이라도 무너지게 된다면 다른 좋은 추세의 종목들도 영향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따로 움직일 때까지 진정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체크해야 될 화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진행하겠습니다. 우선 명신산업 오일선 회복해 주었으며 어, 빠질 법도 한데 잘 빠지지 않습니다. 주가가 여기까지 매를 맞고 더 이상 쉽게 빠지지 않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십일 퍼센트가 올라오긴 했지만 어, 여기서 뭐 고점을 뚫어줄 확률에 대해서 생각할 수 있는데 무작정 잡는 게 아니라 이것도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는데도 오일선에서 빠지지 않는다면은 이건 빠지지 않는 공식을 대입해서 어, 대응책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당장 접근하기보다 하루 이틀 더 지켜보다가 오일선을 강력하게 지켜주는지, 예쁜 캔들이 유지가 되는지, 그리고 장중에 좀 위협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는지 이 정도만 체크를 해준다면 이게 더 이상 빠지지 않는 자리인지 확인을 제대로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이엔드디 어, 이것도 최근에 제가 분석을 하던 종목 중 하나인데 십이월 이십팔일 날 분류해서 분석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날에 바로 반응이 나와서 장중에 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왔는데 그 다음에도 장중에 최고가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어째 되었든 간에 지금 상장하고 나서 신고가가 삼만 육천팔백오십 원이며 이것도 어, 생각보다 크게 무너지지 않고 주가가 좀 안정적으로 유지가 되면서 계단식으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코스닥으로 넘어와서 초기에 정말 강했습니다. 이때 상승을 주도한 주체가 기관 투자자인데 그 뒤에 시간이 흘러서 최근에 기관 투자자가 조금씩 매수가 들어오면서 십이월 십육일 이때 기관 투자자의 강한 매수가 며칠 동안 들어오면서 주가를 이런 식으로 끌어올렸습니다. 앞으로도 혹시 기관 투자자가 장중에 강하게 들어온다면 주가는 고점을 넘어서 그 뒤부터는 어디까지 올라갈지 알 수 없는 상황이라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안 좋은 음봉 캔들만 나오지 않는다면은 또 어디까지 올라갈지 궁금한 종목 중 하나입니다. 박셀바이오 당연히 포기했으며 그리고 고바이오랩도 중요한데 어, 최근에 지놈앤 컴퍼니가 크게 반응이 나왔으며 고바이오랩도 지금 중요한 위치에 있습니다. 어째 되었든 간에 이것도 기본적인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한 종목이며 최근에 음봉이 심하게 떴습니다. 이 음봉이 심하게 뜬 몸통, 몸통 대충 봤을 때 사만 육천오백오십 원입니다. 한 사만 육천육백 원 정도를 시간이 지났을 때 회복을 서서히 해준다면 그때는 이거는 무너져야지, 무너지고 나서 힘을 못 써야 정상인데 다시 이것을 회복했다는 것은 다시 한 번 더 상승 시도를 하겠다는 뜻이 될 수 있으므로 시간이 지나서 이 자리를 강력하게 회복해서 지켜주게 된다면 그 뒤에는 고점을 노리고 계획을 세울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퀀타매트릭스, 뭐 아직까지는 큰 반응이 나오지 않고 있으며 엔젠바이오도 마찬가지입니다. 고점과 거리가 먼 편이며 한 방에 이렇게 크게 반응이 나왔기 때문에 바로 잡을 생각은 없습니다. 그리고 프리시전 바이오가 어, 이천이십 년 마지막 시장을 장식한 종목 중인, 종목 중 하나인데 코스닥에서 거래대금이 압도적으로 일 위가 나왔습니다. 일조 천억 원. 시가총액 삼조 원짜리도 아니고 삼천억대짜리가 엄청난 거래대금이 나왔습니다. 일단 거래대금 때문이라도 분류를 할 수밖에 없으며 최근 이 거래일 동안 상승률을 보시면 꽤나 많이 상승이 나왔습니다. 어, 바로 따라 들어간다면 욕심이기 때문에 바로 따라 들어가진 않고 이것도 역시나 한 하루 이틀 정도 더 지켜보다가 주가가 잘 빠지지 않고서 유지가 되고 나중에 시간이 흘러서 이 음봉의 상단을 회복해 준다면 뭐 고점을 뚫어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만 어쨌든 뚫어주게 된다면 자연스럽게 그 다음 단계인 삼만 구천이백오십 원 뚫어줄 가능성이 높은 종목이므로 이것도 명신산업 같은 종목처럼 하루 이틀 정도 여유롭게 시간을 두고서 대응책을 마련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 하루 이틀 기다리는 동안 바로 반응이 나와서 수직으로 상승해 버린다면 놓치겠지만 계획과 맞아 떨어지게 된다면 장중에 쉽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자리를 만들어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엄청난 거래대금을 봐서라도 관심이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상한가를 간 석경 에이티, 지놈앤 컴퍼니도 지금 중요한 자리가 두 배 뻥튀기 된 가격입니다. 공모가가 사만 원, 두 배 뻥튀기 되어서 팔만 원에 시작을 해서 상장 첫날에 시세가 나왔는데 거의 이십 퍼센트까지 나왔습니다. 팔만 원에서 구만 오천 원까지. 어쨌든 지금 팔만 원을 뚫어서 지켜주게 된다면 차트가 살아나는 그림이 나오는데 일단 팔만 원 아래에서 마감을 했습니다.
지금 해야 될 것은 팔만 원 위에서 안정적으로 마감을 해서 이거 역시 하루 이틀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 기다려서 주가가 잘 빠지지 않거나 중요한 자리를 지켜주었을 때 공략해 볼 만한 종목들은 여기 많이 포함이 되어 있고 충분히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어, 한 개씩 추세가 살아있거나 하루 이틀 잘 버텨줬을 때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다면 저는 일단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난 영상에 이어서 상한가 종목과 시간의 거래에서 거래대금이 나오는 종목들과 그리고 신규주까지 빠르게 분석을 했습니다. 어, 그 다음에는 조건 검색도 포함이 될 수 있으며 뭐 수급, 어떤 화면을 이용하더라도 지금은 종목을 쉽게 찾아낼 수가 있습니다. 모든 종목에서 수익을 내기는 어렵겠지만 집중만 해준다면은 어차피 장 초반에 중요한 자리는 시초가일 것이니까 어떤 종목이든 간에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신규주 중에 한 개를 가지고 있지만 어, 제가 가지고 있는 것은 언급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기관의 수급이 강력하게 들어오면서 엘비세미콘도 끝까지 상승을 유지하고 있는데, 제가 엘비세미콘 어, 이때부턴가 이십일 일부터인가 이십사 일부터인가 계속 꾸준히 지켜보던 종목 중 하나이며 분석도 했습니다. 근데 이미 이 만 이천 원 초반대에서 벌써 이십 퍼센트 이상 시세가 나왔습니다. 날라갔기 때문에 신고가라 하더라도 뭐 초기에 못 잡았다면 거래량이 심하게 붙으면서 하루에 이십 퍼센트 변동성이 나오는 날 단타 치는 게 아니고서는 뭐 고점에 무리해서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반도체 관련 종목에서 수급이 들어오면서 전부 다 돌아가면서 고점을 뚫어주고 있으며 분석을 했었던 몇 개의 종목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조용히 신고가 뚫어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이것도 어, 거래량이 크게 터지지 않아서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고 있지 않는데, 자, 이거 분석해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그 전에 높았던 가격이 십육만 오천사백 원, 십육만 육천사백, 십오만 육천사백 원 고점들 다 돌파했습니다. 십육만 오천사백 원 돌파해서 현재 가격이 십칠만 원입니다. 어쨌든 그전 고점 위에서 거래가 되고 있다는 게 중요하며, 만약에 빠졌을 때 오일선과 그전 고점이랑 거리가 똑같기 때문에 대응도 굉장히 쉬운 종목 중 하나입니다. 시간의 거래에서 신고가 때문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당연히 에코프로 비엠도 이 수급과 지금 추세, 가격을 봤을 때 분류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예전처럼 시장의 주목을 받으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조용히 꾸준하게 끝까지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격만 보더라도 종목은 충분히 잡아낼 수가 있으며 그 전에 중요한 자리만 쉽게 분석을 한다면 뭐 어떤 종목이든 간에 계획을 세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솔브레인, 이것도 꾸준히 분석을 하던 종목 중 하나인데 지금 추세가 안정적으로 이동평균선 타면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최근에 여기서 바로 제자리로 돌아가면서 위협적인 그림이 나왔지만 이게 진짜 여기서 안 좋은 상황이었으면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뭐 시장이 좋은 영향도 있지만 시가총액 조단위짜리 이렇게 움직이는 데는 다 의미가 있으며 이거 역시 어, 기본적인 오일선을 지켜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당연히 차트가 예쁘기 때문에, 그리고 고점과 거리도 뭐 이때 고점까지 거리는 먼 편이지만 이 초기를 제외하게 된다면은 지금 계단식 상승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것만 없다고 쳤을 때 어, 보시면은 딱 저것만 없다고 생각을 했을 때 보시다시피 고점 뚫어주고서 꾸준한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분류를 하게 되었으며 제가 분류하는 것은 단순 예시일 뿐 이 종목들이 무조건 좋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이거 말고도 지금 다른 반도체 종목들 추세가 괜찮고 고점 뚫어주는 것들이 쏟아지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선택하더라도 그냥 중요한 자리만 잘 잡고 지수에 따라서 잘 대응해준다면 뭐 어떤 종목이든 간에 수익으로 끌어낼 수가 있습니다. 분류해 놓은 조건은 상장한 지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종목들 위주와 그리고 시가총액이 큰 종목 위주로 분류를 했습니다. 이차전지 관련주들도 관심을 받고 있는데 최근에 천보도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고점과 거리가 꽤나 있는 편이지만 이것도 쉽게 주가가 빠지지 않습니다. 쉽게 빠지지 않는 것에 의미를 둘 수 있으며 에코프로 비엠 천보, 그리고 천랩, 이것도 최근에 거래량이 붙어서 보시다시피 최고가까지 거래가 멀지가 않으며 지금 중요한 것은 오만 원 이까지 올라왔다는 겁니다. 나중에 종가가 오만 원 아래에서 마감을 하면서 이런 음봉이 뜬다면은 또 가야 될 자리에서 못 가서 힘든 그림이 나올 수 있지만 오만 원 이상에서 계속 거래가 된다면 이건 의미를 깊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어, 조건 검색을 사용 안 하더라도 지금 수급에서 좀 여러 가지 추세가 괜찮은 것들을 많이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코스피, 삼성전자 보유자의 영역이기 때문에 뭐 이걸 따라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정말 좋은 종목이 맞긴 하지만 저는 차라리 안정적으로 변동성이 좀 쉽게 나오는 종목들을 공략할 생각입니다. 자, 이렇게 제가 항상 설명드리는 기준대로 처음부터 종목들을 분류해 봤는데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이 무너지지 않고 상승을 유지해 주는 것입니다. 최소한 보합이라도 나오는 것이 중요하며 또 하루에 마이너스 이 퍼센트 이상 급락이 심하게 나오면서 그 급락을 바로 회복해 주지 못하고 계속 주가가 계단식으로 빠지게 된다면 추세가 아무리 예쁜 것들도 지수 따라서 추세가 무너지면서 이 종목들 전부 다 갈아엎어서 당일 거래대금 상위만 공략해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기본적으로 시장이 유지가 되어야 됩니다. 이 종목들은 다 삭제하겠습니다. 단순 예시일 뿐이니까 어떤 식으로 종목을 분류하는지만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으며 각자 실력을 키우기 위해서 직접 종목을 잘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